임대차 계약 갱신 방법을 정확히 몰라 임차인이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가 적지 않은데요. 임대차 계약을 갱신하는 방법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묵시적 갱신, 두 번째, 재계약, 즉 합의갱신, 마지막 세 번째는 오늘 설명드릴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에 따른 재계약입니다. 계약갱신 요구권이란 임대차 계약이 끝나기 전에 임차인이 계약갱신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. 주택은 최대 이 년, 상가는 최대 십 년까지 갱신을 보장받을 수 있는데요. 당연히 권리를 행사해야만 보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갱신을 원하는 임차인은 계약 만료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 갱신 요구권을 행사해야 합니다. 임차인이 이 시기를 놓쳐 갱신 의사를 계약 만료 직전이나 계약이 이미 종료된 후에 요구하면 임차인은 임대차 계약을 갱신할 수 없고 임대인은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거나 임대차 조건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임차인이 계약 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여 재계약을 한 경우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할 수 있지만 임대인은 임차인이 임대차 의무를 위반하는 경우를 제외하면 계약 해지를 할 수 없습니다.